강평환입니다. 예, 저녁에 잠을 못 잤습니다. 목송 여러분들을 <laughs> 뵙고 싶어서 저녁에 잠을 못 자고 이렇게 왔는데요. 반갑습니다. 아무튼 제가 오늘 이야기 드리고자 하는 것은 아파트 공동체란 뭔가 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하드웨어를 중심으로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동안에 소프트웨어를 중심으로 일을 해왔었어요. 그래서 아마 접점을 한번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서 오늘 제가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한 20분 정도 이야기를 드리고 혹시 질문이 <laughs> 있으면 핸드폰으로 연락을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시간이 오늘 조금 겹쳤습니다. 요즘에 마을이란 이야기를 합니다. 마을이란 이야기를 하는데 아파트도 하나 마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저는 1998년도에 공동체에 관심이 많아서 공동체를 어떻게 현장에 적용을 해볼까 하다가 골목에서 마을에서 주민들과 함께 하는 게 어떨까 그런 고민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시 아파트에 또 관심을 가졌어요. 왜냐하면 주거 형태가 그 당시만 해도 98년도에 60% 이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파트를 어떻게 주민들과 함께 더불어 사는 공동체를 만들어 갈까 하는 고민을 하다가 그 일을 주민들과 함께 실천하면서 느낀 것이 뭐냐면, 그 동네에 살고 있는 주민들이 그 동네 사정을 가장 잘 알고 있구나. 그래서 우리같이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주민들의 의견만 잘 수렴하고 그분들의 의견을 잘 조정만 해주고 결합 개선만 해줘도 그 속에 좋은 아이디어가 있더라 하는 것을 몸으로 배웠어요. 98년도부터. 그래서 그 마을의 아파트의 전문가는 주민이다. 그래서 전문가들의 의견을 결합 개선하고 그런 가운데 발전 방향을 모색하면 모든 것을 그 속에 답을 찾을 수가 있구나 하는 것이 제 삶의 결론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동안에 아파트 마을 이런 중심으로 했던 이야기를 좀 중심으로 해보려고 하는데요. 마을 공동체란 뭔가, 마을은 옛날 연세 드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을은 옛날에는 그 우물을 중심으로 해서 하는 게 물수변의 마을 정자잖아요. 그래서 이 동네라는 것이 우물을 중심으로 했던 거죠.
농촌을 중심으로 한 공동체는 우물이었어요. 도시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도시는 뭐가 기준일까요? 네. 걸어서 10분에서 15분 거리. 그러면 좀 잡힌가요? 걸어서 10분 정도 거리. 네, 동선. 네. 그게 마을 규모라고 생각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최근에 저는 그래서 10분 단위 내에서 15분 단위 내에서 10분 도시, 15분 도시 이야기를 하잖아요. 모든 생활의 인프라가 그 바운더리 내에서 다 해결됐을 때 가장 살기 좋은 동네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마을의 기본은 저는 골목이라고 생각해요. 아파트는 골목이 뭡니까? 아파트는 네, 라인, 엘리베이터입니다. 그래서 98년도에 제가 착안했던 것은 엘리베이터를 어떻게 갤러리화 할 거냐 하는 게 제 관심사였어요. 그래서 엘리베이터 공간이 주민들 간의 소통의 공간이 돼서 그 아파트 내에서도 공동체가 실현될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없을까 하는 것이 제 출발이었고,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갤러리화 하자 하는 것이 그 실행의 과정으로서 실행을 했던 것이 저의 활동이었습니다. 아파트 문제의 변천사도 제가 <laughs> 98년도부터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보수하자 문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수하자, 화정동에 있는 아파트를 보수하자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주민들이 막 나서니까 그때 이렇게 기울었어요. 기울러. 그걸 정상으로 만들고 보상을 하는데 보수하자 문제 1,000원씩 내라니까 주민들이 다 1,000원씩 내더라고요. 그래서 문제를 그렇게 해결했던 것도 있는데, 그 다음엔 관리비 문제였어요. 그 다음에 지나니까 아파트 공동체로 가더라고요. 예, 근데 최근에 보니까 그 갈등과 분쟁이 대단히 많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특히 층간소음 문제, 여기서는 뭐 흡연 문제, 주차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고 있죠. 특히 70% 이상이 층간소음 문제입니다. 최근에 층간소음 문제로 주먹다짐부터 시작해서 심지어는 이제 살인까지 벌어지는 일들이 발생할 정도로 층간소음 문제가 심각해졌고, 특히 코로나 때문에 외부로 밖으로 나가는 일들이 줄어들잖아요. 집에 있는 기간이 많아지니까 당연히 그 문제는 더 심각해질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걸 행정의 힘으로 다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4년 전에 도시재생 공동센터를 대표이사를 제가 맡으면서 이걸 주민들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을까 하는 것이 착안이 됐고, 주민들과 함께 소통방을 만들어 지금 아마 소통방이 운영되고 있는 아파트가 있을 겁니다. 소통방을 통해서 주민들 스스로 갈등과 분쟁을 해결해나가는 구조로 해보자 하는 것들이 노력이 있었습니다.
뭐 그런 이야기를 잠깐 해보고요. 이제 그런데 마을 이야기는 우물, 우리 옛날에는 우물이었다. 근데 도시에서 한 10분 거리, 15분 거리 내의 바운더리를 도시 마을이라고 생각하면 좀 그림상 그렸으면 좋겠는데, 그럼 마을 공동체인데 공동체는 뭔가 이럽니다. 예, 사회적 관계라는 집단 또 더불어 살아가는 것을 공동체라는데, 이 공동체가 지속 가능하려고 하니까 제가 한 20년간 해보니까 이 세 가지 공동체가 반드시 지켜져야 성공하더라고요. 그리고 지속 가능하더라고요. 하나는 자치공동체, 주민들 스스로 힘으로 하는 힘이 없으면, 스스로 힘으로 가지 못하면 무조건 오래 갈 수 없다. 이게 이제 중심이고요. 두 번째는 주민들이 동네 일을, 마을 일을 열심히 하자고 노력을 하지만 그게 하루 이틀이지 계속 나와서 하시라고 할 수 없어요. 그럼 뭐가 돼야 되냐? 그 활동을 통해 자기에게 혜택이 돼야 돼요. 경제적 혜택이라도 뭔가 혜택이 있어야 되는데 그 혜택이 뭐냐면 경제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주민들이 아파트 활동을 열심히 공동체 활동하니까 그 아파트 값이 올라가더라고요. 99년도, 2000년도에 보면요. 아파트 활동이 잘 된 동네는 1년에 100만 원씩 예를 들자면 <laughs> 그 살기 좋은 동네로 해서 가격대가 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경제적인 이익까지도 갈 수 있느냐. 그 다음에 문화적인 접근 방식이 세 가지가 안 되면 오래가지 못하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마을 공동체란 것은 이웃 간의 관계망이다. 근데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더 심각해진 것은 사회적 약자들이 더 어려워지고, 마을 공동체가 이웃 간의 관계망이라고 했잖아요. 이 관계망이 튼튼하게 되지 못하면 사회적 약자들에게는 더 어려운 문제가 발생하더라고요. 특히 코로나 같은 이런 어려운 재난의 시기에는 특히 이웃 간의 돌봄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더욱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게 됐다는 것이 같습니다. 그래서 왜 마을 공동체가 필요하냐? 처음에는 이제 도시화가 90% 이상이 되다 보니까 아파트 주거 형태가 지금 보편적으로 한 60%인데 우리 광주만 80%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개별화, 개인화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죠. 이걸 이웃 간에 돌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의 지수, 행복지수는 34개 OECD 국가의 32, 저출산 고령을 아이를 낳지 않고요. 고독사, 지금 1인 가구가 약 25%, 광주만 해서 1인 2인 가구가 약 50%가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홀로 사는 사람들이 꼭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모든 연령대로 동일하게 그 비율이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50대들의 직장 취업이 어려워져 가지고 일찍 퇴직하다 보니까 이 50대들도 고독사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만큼 나이 든 어르신들만 문제가 아니고 고독사, 자살률 이런 것들이 심각하고, 특히 방금 전에 말했던 코로나19 상황에서 이웃 간의 관계망이 깨져버렸기 때문에 돌봄이랄지 이렇게 어려운 이웃을 함께 돌보고 함께 케어하는 이 시스템이 행정의 힘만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민들 스스로 함께 마을 공동체가 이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될 중대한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마을이 세계를 구한다는 간디 같은 경우는 마을이 세계를 구한다는 것도 있고, 앞으로 21세기는 공동체 사회다, 더불어 사는 사회다. 그럼 누가 할 거냐? 결국 나 자신부터 또 아파트 부녀의 자치회 등 모두가 다 함께 나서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같이 아파트 이 공동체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아파트도 마을로 규정하고 마을의 개념 속에서 함께 살아가는 그런 마을 민주주의, 생활 민주주의 공동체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과거까지만 해도 행정이 중심에서 행정자치를 했다면은 지금은 주민들 스스로 하는 자치시대로 접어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행정이 무조건 내려주는 것을 주민들이 원치 않습니다. 자기들이 스스로 결정하고 결정난 내용을 집행하기를 원하는 시대로 점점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만큼 똑똑해졌고 지혜로워졌다, 주민들이. 그래서 결국은 집단지성을 누가 잘 조직하고 그 조직한 힘으로 동네를 바꿔가는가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시대다 하는 겁니다. 생활민주주의 시대라는 거죠. 이렇게 이 마을이라는 공동체가 이렇게 많은 네트워크 망들이 있습니다. 마을 공동체에 이 마을 보육부터 캠프 규약, 작은 도서관, 마을 학교, 마을 미디어, 요즘 마을 방송도 꽤 많이 있거든요. 그다음에 마을 네트워크 협동조합, 마을 기업, 마을 경제, 이렇게 많은 마을 텃밭 등 카페, 이렇게 마을 단위의 수많은 네트워크 망들이 있는데 이 네트워크 망들이 어떻게 잘 연결하도록 할 거냐.
그 연결의 문제를 해결하는 힘이 있어요. 기술의 문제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기술의 문제에서도 연결해야 답이 풀리듯이 마을의 문제도 결국은 네트워크망을 통해 연결하는 것 속에 문제를 해결하는 힘이 있더라고요. 여기까지 다 설명은 끝이었고, 아무튼 그런데 이제 주민들이 그럼 어떻게 참여하냐? 예, 참여 속에 답이 있는데 이렇게 주민들이 마을 계획단을 꾸려요. 마을을 어떻게 계획할 거냐, 어떻게 바꿀 거냐, 그 마을 조사도 하고 그 조사된 내용을 정책으로 공유하는 수다에도 열고 마을 계획을 수립해서 총회에서 결정하고 이러는데요. 자, 이것을 표로 보겠습니다. 마을 계획단은 마을의 현황들을 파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민들한테 마을을 변화시키자고 할 때 누가 그걸 하지? 그렇게 하니까 막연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을을 어떻게 계획할 거냐, 미래 비전을 어떻게 세울 거냐 하는 것들을 꾸리는 마을 계획단을 모집을 합니다. 많을 때는 100명도 되고요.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집 포스터로 해갖고 모집도 하고, 네, 그다음에 발대식도 하고, 그다음에 마을 총회도 해요. 주민들이 모여서. 이렇게 해서 일곡동 전체 지금 광주에 95, 6개 동인데 한 70% 정도는 마을 총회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민들이 직접, 지금은 직접 민주주의 시대에서 주민들이 직접 제안하고 주민들이 직접 결정하고 결정한 내용을 주민들이 실행하고, 근데 실행은 아직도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만은 결정하는 단계까지는 상당히 시스템이 이제 갖춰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직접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 핸드폰으로 온라인으로 참여하게 되고요. 스마트폰에 투표도 하게 됩니다. 그러게 되니까 마을에서 총회가 되니까 광주 시민이 전체 모여서 하는 시민총회까지 발전을 했습니다. 광주에도 이런 마을총회 공동체가 있었죠. 5.18 때 광주 시민분들이 자치적으로 운영하는, 스스로 운영했던 그런 경험들이 있죠. 그 다음에 주먹밥 공동체를 통해서 5.18 때 이렇게 서로 나누었던 경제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분수대, 언론이 차단되니까 분수대에 모여서 분수대, 제가 이제 만든 말인데 그냥 저는 분수대 공동체라 해요. 이렇게 분수대 공동체가 모여서 주민들이 직접 민주주의를 실현했던 광장 문화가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걸 어떻게 마을 속에서, 아파트 속에서 실현할 거냐 하는 고민 끝에 이 마을 단위 총회를 고민한 거죠. 그래서 그런 역사적 맥락을 같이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외국의 사례는 없는가? 저는 이제 광주에서 했는데 외국에도 이런 사례가 있더라고요. 스위스 란츠게마인드라고 해서 지금 여기 우산을 쓰고 있잖아요. 이분들이 왜 우산을 쓰고, 비가 와서 우산을 쓸까요? 의사결정. 찬성하십니까? 그럼 우산을 펴는 거예요. 이렇게 란츠게마인드는 마을 총회, 독일 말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비표를 들어서 하는데 여기 숫자를 다 세겠어요? 안 세지만 대략 이렇게 들면 많은 사람들이 찬성하고 있구나. 이렇게 직접 민주주의를 실현하는 건데, 구 단위는 어렵더라도 이렇게 아파트 단위 또는 마을 동네 단위는 가능하다는 것이죠. 이제 직접 제가 해봤던 것 속에 용봉동의 쓰레기 문제를 해결해서 마을 주민들이 총회에서 결정을 했어요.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자. 그래서 정화활동도 하고 캠페인도 했는데 쓰레기 해결단도 꾸렸어요. 명칭을 간단 명료하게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니까 쓰레기 해결단을 꾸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핸드폰으로 쓰레기가 어디 어디에 있는가를 핸드폰 맵을 통해 마을이 척척이라고 나중에 한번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 각 마을마다 다 나오고 마을이 척척, 영어는 이입니다. 마을 이 척척. 마을이 척척이라는 프로그램을 저희가 개발했는데, 개발해가지고 쓰레기가 있는 곳마다 체크를 했어요. 그랬더니 용봉동만 해서 불법 쓰레기 처리하는 곳이 어디냐, 몇 개나 되냐, 30곳이 넘어요. 근데 용봉동 문제를 해결하면 모든 게 다 문제를 해결해요. 왜? 아파트가 있는 곳이고 상가가 있는 곳이고 원룸이 있는 곳이고 이렇게 복잡한 동네가 용봉동이다. 외국인들만 해서 1,700명의 학생들이 살아요. 북구에서 제일 많은 인구가 많은 것도 용봉동이에요. 그러니까 용봉동 문제를 해결하면 전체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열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는데 주민들이 마을이 척척이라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모니터해서 직접 골목 쓰레기함을 설치하고 이렇게 캠페인에서 문제를 해결했던 사례고요. 그 다음에 묵꽃동이라 해서 저 무등산 밑에 있는 이 동네인데, 이 동네는 이 무등산 밑에 이 삼천마을에서 여기 버스 터미널까지, 버스 타는 데까지 2.7km, 동산마을에서 2km, 주민들이 여기까지 걸어와서 차를 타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가다가 <laughs> 주저앉아. 뭐겠또. 그러니까 이걸 발견하고 나서 쉼 의자를 배치하는 게 어떻겠냐 해서 이렇게 간담회를 하고 총회도 해서 의자 결정을 해가지고 의자를 놓을 곳을 예산 편성해서 실행했던 것이죠.
세 번째는 일곡은 대형 불법 주정차를 엄청 많이 해요. 일곡도 근데 양산도 그래요. 예, 그래서 마을 총회에서 의제를 결정해가지고 이 전체 문제가 대두되자 이걸 소모임을 통해 차고지를 만들어보자 하고 활동을 해가지고 모니터링과 캠페인을 하고, 마을이 정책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디 어디가 불법 주차를 하는지 이렇게 표시를 다 해봤더니 심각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차고지 예산을 확정을 했던, 그래서 지금 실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상이 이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민들이 직접 자치적으로 해나가는 그런 시대로 접어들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 내에서도 갈등이 더 많이 생겨요. 참여가 많다 보니 당연히 갈등도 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이 대전환의 시대에 이제 우리가 이걸 공동체 힘으로 잘 해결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주민들도 민원만 요구가 참여가 부족했던 것에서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고 이렇게 협력하는 시대로 해서 동네에 사는 주민들이 마을의 정책을 결정하면 스스로 결정하는 시대가 온 것 같아요. 예전에는요, 시 정책을 쓰면 모든 동을 획일화돼서 정책을 펼쳐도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근데 요즘은 세상이 너무나 다양하고 복잡해져서 마을형 맞춤형 정책을 펼치지 않으면 이게 적용이 잘 안 맞지 않아요. 그러니까 구도 그런데 아파트는 아파트 중심으로 해서 정책을 펼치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이 돼버렸고, 일반 주택, 원룸이 많은 곳 다 다른 구조가 돼 있고요. 또 복지 대상이 많은 동네는 복지시설 관련한 것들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마을이 이렇게 해서 결국은 이제 주민들이 중심이 돼서 앞으로 주민자치, 자치 동네를 만들어 가야 되는데, 그러려고 하면 네 가지가 필요하더라. 주민들에게 권한을 줘야 된다. 권한이 있는 곳에 참여가 있다. 시대가 그렇게 변하고 있고요. 민관이 협력해야 된다. 그리고 결국 이제 자치 역량을 강화하지는 안 되고요. 그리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주민들의 힘을 길러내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총회는 96개 동에서 제가 작년까지 해서 보니까 제가 그 일을 직접 했는데 96개 동에서 한 70% 정도 마을 총회를 하는데 문제를 직접 해결하는 것은 30%밖에 안 돼요. 그만큼 아직도 예산 문제, 제도 문제, 주민들의 역량 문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직 해결의 단계까지는 여전히 우리가 숙제로 과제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제 이야기는 30분에 마쳤는데 아무튼 시대가 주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결정하고 결정된 내용을 실행하는 직접민주주의 시대, 주민주권 시대가 이제 시대가 바로 오고 있다. 그래서 그에 맞는 여러분들의 하드웨어 관리 문제도 접근해서 가는 게 어떨까 하는 측면에서 오늘 이야기도 짧게 <laughs> 준비했습니다. 다음에 또 모시면 제가 도시재생 이야기도 하려고 했는데 오늘 두 개 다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정도로 양해해 주셨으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